啊，从 我们这个世界修行，
우리가 이 세계에서 수행을 하려면 수행에서 확철대오하고 명심견성까지 증득하려면 경전 안에서 얼마나 시간이 걸린다고 항상 설하는가 하면 무량겁입니다.
要修证到大彻大悟明心见性，经里头常讲无量劫，不是十二
십이겁이 아닌 무량겁입니다.
劫，无量劫。诸佛 刹土里面修行需要无量劫，在西方极乐世界
제불국토에서 수행을 하려면 무량겁의 세월이 걸립니다. 서방극락세계에서는 십이겁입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단축되는지를 보십시오.
你看你这个时间缩短
게다가 일단 그곳에 가게 되면 지혜와 신통, 도력이 칠지보살과 같습니다.
啊！而且一到那个地方，智慧、神通道跟七地菩萨一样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그 의미가 아주 깊습니다.
啊。 这个话说什么意思呢？意思很深，就是说， 你一到西方极乐世界，你就有能力
여러분이 일단 서방극락세계에 가게 되면 바로 법신보살과 능력이 같아진다는 것입니다.
跟化身菩萨一样，哎，千处祈求 千处应，
천곳에서 기원을 하면 천곳에 응합니다.
哪个地方众生有 感，你就能够到那里去去教化，应 以什么身得度，你就能 现什么身。
중생들과 인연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그곳에 가서 그들을 교화할 수 있습니다. 마땅히 어떤 몸으로 제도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그 몸을 놔둡니다.
啊，像观 世 音菩萨三十二应一样，有这么大的本事，这样的神通，诸位要晓得，那不是你自己修来的， 是阿弥陀佛本愿 威神加 持
관세음보살의 삼십이 응신과 같습니다. 이러한 큰 능력과 신통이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 자신의 수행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아미타불께서 본원의 위신력으로 가피하신 것입니다.
啊，让你就起这个作用，这是不 可思议
여러분으로 하여금 이런 작용을 일으키게 함은 불가사의합니다.
啊！不是说到西方极乐世界等我修成了才能做 到，你到那里就行。
서방극락세계에 가서 수행을 성취한 후에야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가기만 하면 됩니다.
这是十方诸佛世界里 面没有
이것은 시방제불세계 안에서 어디에도 없는 것입니다.
啊！所以是故本经称为称性之经
그래서 이 경전을 칭성의 극담이라고 칭하는 것입니다.
啊，也就是从
모든 부처님으로부터 아미타불열애의 자성 안에서부터
诸佛如来啊，从阿弥陀佛如来自性里圆圆满满流露出
원만하게 흘러나온 것입니다.
来啊，讲到极处啊，这极就是圆满了。
지극한 부분을 말하는 것인데 그 달극자는 바로 원만함입니다.
他这引的很多啊，又日日 就是日本
여기에서 인용한 부분이 아주 많습니다. 또 일본에서 일자는 일본을 말합니다.
啊，日本的高僧
일본의 고승인 도운 스님이 무량수경 견해라는 책을 지었습니다.
与所 著《无量寿经》卷解，这个经本
이 책은 만자속장경 안에 있습니다.
这个万字续藏里头有
우리가 이 경전 안에서 만속장경, 만속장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啊，我们从那个经里面，嗯，那那个万字续藏可以能看到，这里头有这么一段话：
이 안에 이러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无 主恶事，
오탁악세에 악을 짓는 때에
造恶之时，圣道一种啊，今时难修，
성스러운 도 가운데 한 가지도 오늘날 닦기가 어려운데 그 어려움이 한 가지만이 아니다.
其难非一啊！你看我们现在，特别是现前的
여러분이 우리의 현재를 보십시오. 특히 눈앞의 사회는 정말로 오탁으로 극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真的五浊染浊到极处啊，连一个晴朗的天空都 看不
맑은 하늘을 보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到啊！我们每天看到的 天空乌云
우리는 매일 하늘에 시커먼 먼지로 하늘이 덮여 있는 것을 봅니다.
啊，染污到极处
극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啊！为什么？众生造恶，
왜냐하면 중생이 악을 짓기 때문입니다.
十恶，想想看，哪一条没造？
십악 가운데 어느 조목을 짓지 않는지 생각을 해보십시오.
啊，杀生、偷盗、邪淫、妄语、两舌、恶口、綺语、贪嗔。
살생, 투도, 사음, 망어, 양설, 악구, 기어, 탐진치.
我们冷静想想，细心观察一下，现在住在地球上的人谁不造？
우리가 한번 냉정하게 생각하고 세심하게 관찰해 봅시다. 현재 지구상에 사는 사람 중에서 누가 짓지 않을 수 있을까요?
起心 动念、言语造作，跟这个 通通相应，
생각과 언어, 행위가 전부 이러한 것들과 상응합니다.
人人都在造。
사람마다 다 짓고 있습니다.
回过头来想想，我
자신을 돌아보고 나도 짓고 있는지 아닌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有意无意啊，也造啊。
알게 모르게 짓고 있습니다.
这是
이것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有什么方法不造？
어떤 방법으로 짓지 않을 수 있을까요?
给诸念佛就不造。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염불을 하면 짓지 않을 수 있습니다.
我念 一个 小时佛，这一个小时；
한 시간 염불을 하면 이 한 시간은 바로 짓지 않는 것입니다.
念两个小时佛，这两 个小时。
두 시간 염불을 하면 이 두 시간은 짓지 않는 것입니다.
那不念佛，不念佛，有意无意肯定
염불을 안 하면 알게 모르게 부지불식간에 분명히 업을 짓게 됩니다.
习气 太重，
습기가 너무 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전 독송하지 않고 염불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所以不读经不念佛怎么行？
啊，读经的时候可以不造，
경전 독송을 할 때는 짓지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这要知道啊，时时刻刻要反省，
시시각각으로 반성해야 합니다.
时时刻刻要检点，
시시각각으로 점검을 해야 합니다.
圣道一种啊，今时今时难修。
오늘날 성도를 한 가지도 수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这圣道是佛菩萨道
성도라는 것은 불보살님의 도입니다.
啊，八万四千法门，任何一 个法门，在 现在这个时
팔만 사천 법문 가운데에 어느 하나도 현재 이 시대에는 수행하기가 어렵습니다.
实在
실제로 어렵습니다. 계를 지니면 업을 안 지을 수 있을까요?
啊，持戒能不造业？上古时候行，
상고시대에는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世尊为我们说，正法时戒律成就啊，持戒的人，他心地就清净
세존께서 우리를 위해서 설하셨습니다. 정법시대에는 계율로 성취를 합니다. 계율을 지키는 사람은 마음이 청정합니다. 그는 업을 짓지 않습니다.
啊，他就不造业。